자, 주목하세요. 요즘 가정이나 현장에서 다양한 용접을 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용접이 지저분하고 구멍만 나고 깔끔한 용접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다용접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더 강력하고 더 편리하고 AS 확실한 세다 300 tig프로 제품입니다. 용접엔 여러가지 용접이 있어 논가스 용접이나 아크 용접, CO2 용접 다양하게 용접을 하시는데요. 알곤 용접은 그 중에서도 가장 으뜸이라 할 수 있는데요. 소형 알곤 용접기로 간편하게 휴대도 편리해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200A 250급은 작은 만큼 용량이 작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 350급은 용량은 높지만 사이즈도 크고 무거워서 불편한 점이 조금 있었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고민을 덜어드릴 수 있는 중간급 세다 300 tig프로라는 모델입니다. 250급보다는 크고 350급보단 작아서 휴대하기 정말 편리한데요. 또한 강력한 출력을 발휘하고 있으니까 알곤 용접기 고르실 때 고민을 하셨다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외관을 한번 살펴보면 강렬한 레드 색상에 블랙으로 질리지 않는 심플한 디자인인데요. 다양한 고급 기능들도 탑재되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크기와 무게인데요. 휴대하기 딱 적당하고 무겁지 않다는 게 장점이고요. 버튼만 눌러주면 아크 용접도 겸용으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토치 연결부는 기존의 350급은 터미널 타입으로 볼트를 연결하는 방식이었다면 이 제품은 바로 돌려서 체결만 하면 끝나는 대형 단자 타입이어서 쉽게 결합이 가능합니다. 아크 용접과 알곤 용접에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먼저 알곤 기능들을 살펴볼게요. 디지털 전류 표시로 나만의 전류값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용접기의 특별한 장점은 바로 전류를 리모트 선으로 조절한다는 게 큰 장점인데요. 알곤 용접은 전류값을 여러 번 맞춰서 하는 용접으로 작업 시 전류를 맞추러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 300 프로는 전류값을 리모트 선으로 맞추니까 정말 편리한 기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때로는 본체에서 조절이 가능하고 상황에 맞게 리모트 선으로 나만의 전류값을 맞춰보세요. 신세계를 경험하실 겁니다. 여기에 또 수동, 자동 기능이 있는데요. 수동 모드에서는 주로 태그 용접을 하실 때 사용하는데요. 용접을 할 때 스위치를 계속 눌러야 하는 방식이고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방식인데요. 초보자분들도 원하는 포인트에 스위치만 누르면 용접이 되니까 편리하게 사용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동 모드는 크레이터 방식으로 주로 길게 용접할 때 스위치를 한번 터치하면 자동으로 용접을 하다가 용접이 끝나고 터치하여 용접을 끝내는 기능인데요. 초기, 후기 크레이터 전류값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전류값으로 설정해서 출고가 되니까 연속 용접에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펄스 모드도 가능한데요. 펄스 기능이란 까다로운 용접도 일정한 열입과 속도, 열변형을 최소화하여 안정적인 용접과 아름다운 비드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초보자분들도 펄스를 설정해 놓으면 위빙 없이 알아서 비드를 내주니까 만족하실 거고, 용접 전문가 프로분들은 더 다양한 용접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미친 기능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전해연마 기능인데요. 스텐 용접을 하고 나면 알곤 자국이 생기게 되는데 이 자국을 지우는데 필요한 게 전해 연마입니다. 전해 연마를 하려면 30만원대부터 100만원대까지 전해 연마기를 별도로 구매해서 사용해야 했는데 이 제품은 용접기 한 대로 끝낼 수가 있습니다. 아크 모드에서 간단한 전해 연마를 할 수 있는데요. 사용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용접을 하고 난 후 연마할 부분이 있으면 용접 토치에 부속품을 분리하고 세다만의 특수 제작된 붓 커넥터를 사용하시면 토치에 연결만 하고 전해액을 묻혀서 문질러만 주면 끝인데요. 보이시나요? 정말 간단히 깨끗하게 지워졌는데요. 마치 제주도의 맑은 바다가 생각나네요. 그동안 돈 주고 사야만 했던 전해 연마기를 세다 300 tig프로 이 제품으로 공짜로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미친 기능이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에 또 용접기만큼 중요한 게 알곤 토치인데요. 이 제품은 토치 연결 시 가스라인에 같이 연결되는 저렴한 방식이 아니고 국내에서 사용되는 KS 전선을 사용해 국내에서 직접 장인 정신으로 제조를 하니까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크 용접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크 용접 기능 또한 편리한 기능이 많은데요. 먼저 전격 방지 기능입니다. 용접이 이루어지기 전 신호 전압을 25V 이하의 전압이 나오도록 설계하여 걱정 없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용접을 시작할 때 전압을 높여 용접봉이 달라붙지 않도록 설정해주는 hot start 기능도 있고요. 다음은 아크 포스 기능입니다. 용접 시 용접 물체와 간격이 멀어졌을 때 전류를 일정하게 조절해주는 기능이고요. 아크 용접할 때도 리모트 선으로 조절이 가능해서 편리함이 개선된 똑똑한 용접기를 할 수 있습니다. 번외로 스위치 용접도 할 수가 있는데요. 알곤 용접은 용접 시작할 때 스타트를 해주는 고주파 장치가 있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 알곤 모드에 설정을 하고 알곤 토치 앞에 용접봉을 꽂아서 할 수도 있고, 아크 홀더 부분에 스위치선만 별도로 장착하면 원하는 포인트에 아크 스위치 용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펄스 모드에서 아크 스위치 용접을 할 수 있으니까 더 완벽한 비드를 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 초보자분들은 이 만능 용접기가 알아서 비드를 내주니까 정말 편리할 것 같은데요.
이제 이 매력적인 만능 용접기 구성품 한번 살펴볼게요. 용접기 본체가 있고요. 알곤 토치, 알곤 토치는 길이에 맞게 제작이 가능하고요. 리모트선 10m, 이건 사은품으로 그냥 드리니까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아크 홀더선, 어스선, 알곤 조정기, 가스호스, 그리고 소모품을 보관할 수 있는 소형 파우치가 있는데요. 구매만 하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더 강력하고 더 편리하고 AS 확실한 세다 300 tig프로 모델을 살펴보았는데요. 세다용접기 300 tig프로 제품만의 작업 속도를 올려주는 리모트선의 편리함과 초보자는 전문가로, 전문가는 프로로 만들어주는 나만의 다양한 기능들 만족하셨을까요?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전화를 주시고 직접 방문하셔서 테스트도 가능합니다. 다양한 용접기도 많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다용접기였습니다.